아버지는 어릴 적 나의 모습을 늘 사진으로 남겨주셨다. 이런 나의 추억이 모두 사라진다면, 세상에서 나를 가장 믿어주는 사람, 그런 나의 아내가 사라진다면, 나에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두 아이가 있다. 이런 아이들이 사라진다면, 당신의 인생을 모두 바쳐 지금의 나를 있게 해준 아버지, 그런 아버지가 사라진다면, 늘 곁에 있었기에 잊고 있었을 뿐 소중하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. 지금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고 내 옆에 있는 나의 가족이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. 추억을 기억할 수는 있어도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. 바로 지금 이 시간이 가장 소중한 순간입니다.